공개된 3D프린터 운용기능사 19번 문제네요. 19, 20, 21 3개의 문제가 더 추가됐는데요. 예년과 다른 거는 예전에 얘는 18번까지 문제를 내면서 치수가 있었는데 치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문제를 보고 어떻게 하지 그랬는데 아이솔리드님이 유튜버죠. 되게 잘하시는 분인데 그분이 도면 치수를 나름대로 넣어주셔서 그거를 기반으로 <clears throat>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생긴 애가 이게 19번이에요. 자, 마찬가지로 1번과 2번이면 이제 body 1과 body 2가 될 텐데, 자, 일단은 이거 어떻게 할까? 뭐 쉽게 하는 방법은 뭐 그린 다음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뭐 그런 여러 가지 <clears throat> 방법이 있겠죠. 자, 일단은 <clears throat> 이렇게 해볼까요? 22, 그러니까 22, 25. 사각형 하나 그려볼게요. 그러면은 요 모양이 되게 하려면은, 요쪽에서 그려야 되겠네요. 요쪽에서. 그죠? 그러면은 스케치를 이쪽에서 해야 되겠죠. 지 모양, 저 모양 같이 하려면은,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22, 25라고 되면은 사각형을 그리는데, 22, 탭 25, 엔터. 그렇죠? 자, 얘를 가운데 붙이려면은 요거를 여기다 이렇게 붙이면 가운데 붙겠네요. 자, 그 다음에 요게 12에, 여기 5mm죠? 그러면은, 일단 사각형을 그린 다음에 얘를 여기다가 맞추고요. <clears throat> 여기 5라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10이라는 거죠. 이렇게 나오죠. 자, 그러면은 여기 이제 튀어나오는데 12가 튀어나오고, 이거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다른데, 여기 부분이 좀 더 많이 튀어나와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10이고 7, 12 더하기 7만큼 튀어나오면 되고요. 요 높이가 얼마냐면 여기 7이니까, 여기가 7이죠? 요게 14겠네요. 14. 14죠. 14. 그러면은 사각형을 그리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리고요. 그 다음에 그냥 뭐 여기서 아예 해버리죠. 14. 그 다음에 여기 그냥 선을 하나 그을게요. 저도 오늘 이제 처음 한번 해봅니다. 자, 일단은 얘하고 여기하고 여기하고 맞추면 <clears throat> 되죠. 자, 일단 마무리했어요. 자, <clears throat> 현재 얘가 5mm인데 그죠? 일단은 얘가 5mm만 앞으로 튀어나오면 되겠네요. 5. 자, 스케치를 열고요. 그 다음에 여가 12에다가 7이죠? 그러면 얘랑, 자, 얘랑 얘랑은 12 플러스 7 이렇게. 자, 스케치를 가리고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여기 이제 필렛은 7이겠죠? 그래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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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R이 7. 네. 그렇죠? 자, <clears throat> 그럼 이렇게 되면 여기 구멍만 뚫으면 얘는 마무리가 되는 거네요. 그럼 얘가 파이가 8이래요. 자, 그러면 스케치를 여기다 그냥 하죠. 원을 그리는데 이렇게 하면 잡히죠? 예. 이렇게 했을 때 8. 예. 마무리 됐습니다. <clears throat> 자, 뚫으면 되죠? 자, 여기부터, 자, 거리는 객체 여기까지죠? 예. 이렇게 했을 때 지금 현재 요 모양이 마무리가 됐네요. <clears throat> 그럼 여기 할 텐데, 자, 여기를 맞추려면, 움직이지 않으려면 여기 센터 부분을 맞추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일단은 여기 이제 chamfer가 있는 걸 봤을 때는 chamfer는 여기밖에 없으니까 요거 그림을 그리면 되는데요. 자, 일단 여기 맞춰가지고 그림을 그리는데 현재 얘가 R7 <coughs> 자, 그럼 여기 스케치를 저는 여기다 하겠습니다. 여기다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렇게 현재 요 안에 A라는 거는 여기가 지금 파이가 8이잖아요. 그럼 1 빼니까 파이가 7이겠네요. 자, 그럼 여기 부분에 파이가 7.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clears throat> 넘어갈 텐데요. 뭐 그렇게 이렇게 할 필요 없고, 일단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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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겼네요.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가 8mm. 자, 그러면은 현재 이 본체 얘는 필요가 없죠. 예. 얘는 필요가 없고, 자, 일단은 라인을 그릴 건데, 일단 <clears throat> 사각형 하나 그릴게요. 이렇게. 자, 얘가 18.5에 10입니다. 18.5에 10.
이런 캐드의 장점은 이렇게 우리 치수를 정할 수 있다는 거고요. 지금 현재 여기 부분, 그럼 이렇게 된 부분 여기에 여기가 7, 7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여기도 아크를 한번 그려볼까요? 아크. 호를 그리는데 중점으로. 그래서 하나, 둘, 셋. 그죠? 자, 이 값이 얼마냐면 아까 R7이래요. 7. 네. <clears throat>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선이 하나 그어지겠네요. 이렇게. 그 다음에 요 거리가 8이랍니다. 요게 8. 예, 치수가 잘못 들어갔죠? 8. 자, 그 다음에 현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7이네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여기 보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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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겼죠? 선을 그리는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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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왔네요. 자, 그러면은 현재 얘는 수직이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치수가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아까 자꾸 당겨들죠? 여기 왠지 모르겠네. <clears throat> 현재 여기 보면은 여기가 센터에 있으니까 여기가 이렇게 이게 7이라면 여기도 7이라는 소리예요. 여기 센터에 오겠죠? 그 다음에 여기 12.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12. 그 다음에 요거는 10, 요거는 10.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게 5.5라는데 5.5가 맞을까요? 이렇게 5.5가 나오면은 그러면은 요 치수를 빼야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다시 해볼게요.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5.5, 이렇게 되는 거죠. 치수가. <clears throat> 그러니까 생각한 거랑 약간 다른 일이 생기는 겁니다. 여기 센터는 맞겠지만 여기 치수가, 그래서 보면 8, 10, 18.5, 5.5, 10, 그다음에 12 맞죠? 자, 이 chamfer니까 이 chamfer는 얼마냐면 C2 나중에 주면 되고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요게 20이다. 22. 그 다음에 요것도 20이겠죠? B는 요거 12에서 1을 빼면 11이죠. 11. 자, 그러면 이렇게 됐네요. 자, 그러면 여기 치수가 22. 이게 대칭이고요. 그 다음에 전체 길이 아니까 22. 됐죠? 자, 스케치 가려진 건 이걸 쓰면 되고요. <clears throat> 요게 B인데 12 빼기 1이니까 11. 자, 근데 여기가 보면은 아까 여기 <clears throat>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이것도 선택할 때 조심해야 되겠네요. 자, 요거하고 요거하고 했을 때 양쪽 대칭으로 전체 길이가, 예, 이거 잘 봐야죠. 전체 길이가 11이다. 됐죠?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 요 안에 요놈이 대칭이고요. 그 다음에 전체 길이가 아까 20이었죠? 22. 같이 해야 되겠지만 이렇게 스케치 <clears throat> 가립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자, 여기 보면은 이 chamfer, 예, chamfer하고 19, 19가 아니고 이제 19번을 한 거고, 원래 자기 번호 주어진 거 해야 되니까 여기 chamfer는 C2 하면 되죠. 야, 저 보면 여기 보면 모따기, 그 다음에 요거를 2에서 엔터 이렇게 치고, 자, 그러면은 본체 1과 2번, 예. 이렇게 해서 굳이 확인하지 않아도 아까 공차를 이미 줘버렸기 때문에 이게 되겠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자기 번호를 넣어야 되는데 여기에다가 여기에 번호를 각인 넣죠. 스케치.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뭐 02 해볼까요? 02. 자, 작성 문자. 이렇게 해서 자, 0, 2. 여기 볼 때는 보통 각인할 때는 7 정도가 맞더라고요. 예. 그래서 확인. 예. 움직이면 이렇게 움직이면 돼요. 이거는 이제 위치에 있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하고 잡고 다시 마이너스 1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얘를 이제 뭐 좀 움직여라도 보려면은 여기서 뭐 우측 버튼 본체 구성 작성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은 된 거 확인하고 싶으면은 검사에서 이렇게 됐네요. 자, 그러면은 얘를 돌려보고 싶으면 이제 조인을 하는데 지금 현재 2번이 고정되어 있으니까 2번을 고정시키고, 그 다음에 여기 조립해서 현재 위치 접합하고요. 자, 일단은 움직일 놈 얘하고 얘하고 선택하고, 그 다음에 강체가 아니고 회전, 축은 여기죠. 예. 저 도네요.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 이렇게, 예, 까지 하면 되고요. 자, 이제 달라진 거는 저장해서 달라졌다 그러죠. 예전에는 구성 요소를 뭐 1번, 2번 하고 막 요런 떨었는데 이제는 한 번에 저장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일단은 내보내기, 그래서 F3D 스텝, 그다음에 STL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게 어디 있냐면, 예. 아, 이거 아닌가?
자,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원래는 이게 원래 총 8개 파일이었는데 제가 예전에 강의할 때 되게 했었는데 지금은 이 상태에 여기서 내보내기 해서 F3D 스텝 요 두 가지로 저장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걸 한번 말 나온 김에 제가 띄워볼게요. 네. 그래서 예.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요거 F3D, 그죠? F3D step STL 그냥 여기서 <clears throat> 요 세 개 하면 되고요. 이 STL의 경우는 예전하고 같아요. 내가 출력하기 좋게 뭐 움직여도 상관이 없고요. G코드. 그래서 총 4개의 파일 저장하면 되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여기서 개별적으로 할 필요 없고 전체에서 내보내기, export하고 F3D step. 그 다음에 여기서 mesh 저장해서 STL. 마지막에 그거를 slicing 프로그램, Cura 같은 데서 STL, 그러니까 G코드 저장해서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자, 마무리할게요.